나의 연약함과 실패를 기적으로 바꾸는 첫 번째 스텝이 뭐냐? 이게 현대인들에게 너무 필요한 영적인 통찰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수님은 다 알고 있었지만 내가 솔직한 고백을 할 때, 내가 나의 연약함과 문제와 부족함을 내놓을 때 그 타이밍에 움직이기 시작하시더라. 여러분, 내가 내 어려움과 수치와 부족함을 고백한다는 건 상대를 신뢰한다는 거예요. 그런 점에서 우리 현대인들이 내 부족함과 결핍과 나의 연약함과 실패를 기적으로 바꾸는 첫 번째 스텝이 뭐냐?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 내 모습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는 게 첫 번째다.